자, 이번에는 요 2013학년도 수능 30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가나형 공통 문제였는데 이게 지금 부등식의 영역, 이 영역 얘기가 나와가지고 올해 지금 현재 기준으로 2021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는 옳지 않은 표현이에요. 이게 수능 시험 범위가 아닌 표현인데 어쨌든 충분히 이제 알아들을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문제를 풀 거고, 앞으로 추후에 부등식의 영역이 뭐 들어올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일단 찍어 놓겠습니다. 자, 봐봐요. 여기에 속하는 점 중 여기에 속하는 영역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하자. 이거는 잘 봐야 돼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하자. 점의 개수예요. 그러면 가조건 X좌표와 Y좌표는 서로 같다 이렇게 말을 했고, X좌표와 Y좌표는 모두 정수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지수고 얘는 지금 로그잖아. 근데 얘네 둘이 역함수 관계라는 거 알겠죠? 얘는 x 플러스 n이고 얘는 y에서 마이너스 n 이렇게 표현된 거니까 역함수 관계인 거예요. 얘네 둘이. 그럼 역함수 관계인데 y는 x좌표 서로 같다. y는 x좌표 모두 정수다. 이런 말 나오면 여기서 우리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은 y는 x를 보조함수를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이런 y는 x가 있어야 그 위에 이제 있는 애들이 x좌표, y좌표 같은 거고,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점들을 우리가 딱딱딱 볼 수가 있는 거죠, 눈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을 좀 그리라는 그런 신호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 장면에서. 예를 들어 또 어김없이 나오지. 예를 들어 a1은 2이고 a2는 4이다. 요거 1부터 30까지 합을 구하시오. 자, 이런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30개를 진짜 다 구하라는 게 아니라 좀 규칙을 찾아봐라 이런 거지. N에 따라서 이게 바뀌잖아. 30개가 지금 들어갈 건데 이 함수들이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예를 우리 문제에서 왜 들어줬을까? 이 문제가 일단 개어려워. 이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이해를 해야 한다는 거야. 여기서 힌트를 주고 있는 거야. 예시에서. 이 예시를 완벽하게 분석하지 못하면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이 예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면 차례대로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n에다가 1을 한번 대입해봐. 얘 a1이 2라는 거 이용할게요. 그럼 2의 x제곱 빼기 1, 여기도 y에다가 로그 2에다가 x 플러스 1 요렇게. 그럼 요거를 이제 만족해야 되는데 그래프를 한번 그려주면, 원래 지수와 로그 이런 그래프 그릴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첫 번째로는 점근선. 점근선 그런 굉장히 중요한 거고 정점들이 중요하죠. 얘가 항상 지나는 점들, 뭐 y절편이라든지 뭐 x절편이 있으면 x절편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절편들이나 항상 지나는 정점들을 넣어주시는 거야. 그럼 얘를 일단 제가 그려보면은 처음에는 2의 x제곱을 밑으로 1만큼 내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점근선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기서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2가 되면 밑으로 두 칸만큼 내려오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 n이 마이너스 1 이런 상태인 거고, 정점들을 좀 대입을 해볼게. 얘 같은 경우에는 1,1을 지나죠. 이렇게 요걸 지나는 거고, 그럼 보조함수 다 세팅을 하고 하기로 했으니까 y는 x를 그려놔. Y는 x. 그럼 이렇게 세팅을 해준 다음에는 여기다 2를 한번 넣어볼게요. 2 넣으시면 4에서 1 빼는 거니까 3이네.
자, 여기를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0 넣으면은 얘 1인 거니까 원점을 지나요. 이렇게 이 세 개 정도 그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슝 하고 올라가는 거야. 그럼 역함수니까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앞으로 그리지 말고 검은색으로. 자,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점근선이죠. 마이너스 1이. 그럼 요렇게까지 여러분들께서 해주면 얘 같은 경우는 역함수인 거니까 얘는 증가함수들이죠, 둘 다. 그럼 0,0 지날 거고, 그 다음에 1,1을 지날 거고, 그 다음에 3,2 지나겠죠? 3 넣으시면 2 지나는 거고, 얘네들이 이으면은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문제에서 말하는 영역이 여기 영역인데 경계 포함이잖아. 그러니까 0,0하고 1,1이 되지. 그러니까 두 개인 거야. 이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게 이제 0,0하고 1,1, 아, 두 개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거 이해했죠? 완전히 이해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이해를 해봐야 돼. 두 번째 거에 n이 2일 때, 또 이거 두 개로 예시가 부족하면 3일 때 예를 들고 4일 때 예를 들고 하시면서 본인을 이해시키면 되는 거예요. 계속. 오케이? 예를 들어 문제는 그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그 예시에 모든 힌트가 들어있는 거다. 키포인트가 들어있는 거다. 뭐 그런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보조함수 y는 x를 그리고 시작해야지. Y는 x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 지수를 먼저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얘는 로그에다가 2의 x 플러스 2지. n에다가 2를 넣어야 돼. 부지런해야 돼요. 이거 킬러 문제 풀려면. 자, 2를 넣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2지. 밑으로 두 칸만큼 내려왔거든. 이렇게 두 칸만큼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인 거고, 얘 그래프 그려주시면 정점 좀 찍을게요. 1 한번 넣어요. 1 넣으시면 0, 0 지나지. 1,0 지나고 여기다 2 넣으세요. 2 넣으시면 2 지나지. 2,2 여길 지나는 거야. 그 다음에 3 한번 넣어보시면 8에다가 2 빼는 거니까 6이네. 그러면은 6 저 위에 있잖아. 그럼 걔네들이 되는 거고, 또 0 y절편. 그럼 1 빼기 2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을 지나죠. 세 개를 이으시면은 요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라는 거야. 그래프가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얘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